둘, 셋, 셋, 오늘 영상에 좋아요가 1000개가 넘으면 프로보 제품 토끼, 쥐, 개, 돼지, 사자, 코끼리를 총 6분께 한 개씩 랜덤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 저금통 영상이 좋아요가 1000개가 넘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편집을 잘못해서 그 영상을 삭제를 하고 재업로드를 했는데 다시 봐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지난 영상이 좋아요가 1000개가 넘었기 때문에 이벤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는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대문밖장난감의 장덕대입니다. 어렸을 때 과학자가 돼가지고 로봇 만드는 게 꿈이었거든요. <laughs> 뭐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대회도 있더라고요. 바로 프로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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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록을 이용해서 다양한 제품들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거기에 작동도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합니다. 대문밖장난감이 그래서 프로보 제품을 이렇게 싹 다 털어가지고 왔는데 이렇게만 털어가지고 왔으면 대문밖장난감이 아니죠. 박스로 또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프로보 제품 어떻게 작동이 되고 어떤 제품들이 들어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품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끼, 개, 돼지. 이건 욕하는 거 아닙니다. 사자, 쥐, 코끼리, 충전 배터리, 1단계 박스, 2단계 박스. 각 캐릭터로 만들 수 있는 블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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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럭. 토끼, 쥐, 개, 돼지, 사자, 코끼리까지 설명서. 더워. 여러분들 나노블럭 좋아하시나요? 나노블럭처럼 블럭을 이용을 해서 캐릭터로 만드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여기 있는 캐릭터가 아니고 본인이 창작을 해서 만들 수도 있으니까요. 블럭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블럭 자체가 특이해서 빠르게 각 캐릭터들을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진짜 이거 약간 재밌어 보이는데요? 도구가 하나가 이렇게 들어져 있네요. 여기 동봉되어 있는 이 막대기를 이용을 해서 여기 있는 핀을 여기에다가 꼽는 겁니다. 네, 손으로 꼽을 필요 없이 도구, 이 막대기. 오, 특이한데요. 어렵네요, 어려워.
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에 이렇게 꼽으면 꼽힙니다. 우와, 대박.
이게 <laughs> 다 섞여가지고 큰일 났네, 이거. 큰일 났구만요. 큰일 났구만요.
토끼! 자, 제가 준비한 제품은 프로보 1단계와 2단계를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자, 1단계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자체는 일단 똑같이 생겼네요. 밑에 보면은 레벨 1, 레벨 2 이렇게 라벨이 따로 붙어 있네요. 그 다음에 박스 한번 정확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나고 재미있는 블럭 로봇 프로보 커넥트, 생각을 연결하다. 보면은 여기 이제 프로보 사이트도 적혀 있고, 자, 1단계 박스 한번 열어보도록 하죠. 자, 짜잔! 굉장히 두꺼운, 두께가 무려 요만큼이나 되는 레벨 1이라고 써있는 굉장히 두꺼운 설명서가 한 개가 들었고요. 요런 통이 하나 들었고요. 요런 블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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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핀, 요런 핀, 요런 핀, 핀, 요런 모터와 프로그램 박스인가요? 전지 박스인가? 바퀴! 네, 요런 천 가방. 굉장히 튼튼해 보이는 가방이네요. 네, 어떤 것들이 있는지 책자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단계. 자, 부품 수량 확인할 수 있게 어떤 부품들이 들었는지 여기에 이렇게 다양한 부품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부품들이 들어있는지 이제 확인을 하면 되겠죠. 자, 저는 확인을 했는데 다 있었습니다. 자, 차례 레벨 1에서 만들 수 있는 종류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 뭐 요런 것도 있고, 요런 동물도 있고, 아기새 로봇 버디, 뭐 요런 것도 있고, 물개 로봇 토토, 토끼 로봇 루비, 그 다음에 원숭이 로봇 우키, 개구리 로봇 크로, 강아지 로봇 몽이, 배틀 로봇 어퍼, 보행 로봇 워로우, 땅굴 로봇 터보, 거미 로봇 타란툴, 그림에서 봤던 공룡 로봇 티라. 아하, 그러니까 이 책자는 여기 있는 12가지의 로봇을 만들 수 있는 설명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주의사항 같은 것도 써 있고요. 오, 이 책자를 보면 탐구활동, 생각해보기, 이름이 뭘까요? 간단한 퀴즈 같은 것도 나와 있네요. 우리 친구들이 학습을 할 수 있도록 간단한 퀴즈 같은 것들도. 오, 이 책자가 그냥 단순한 설명서라고 보기엔 또 어렵네요. 그죠? 굉장히 좋습니다. 사용 설명서, 사용 방법이 이렇게 자세하게 나와져 있고요. 자, 쭉쭉 넘겨보죠. 자, 여기서부터는 그냥 다 사용 설명서인 것 같죠? 오, 또 중간에 보면은 이제 완성이, 설명서가 하나가 완성이 되면 다른 그림 찾기, 위에와 밑에 다른 점을 찾는 뭐 그런 또 게임도 있네요. 자, 한번 다른 점을 한번 찾아볼까요? 여러분들은 발견하셨나요? 저는 좀 어려운데요. 여러분들은 바로 찾으셨나요? 바로 동그라미를 한번 쳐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부분이 5곳이라고 하는데요. 자, 일단은 첫 번째, 네, 여기 귀가 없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오, 여기 동그라미, 여기는 동그라미가 차 있는데 여기는 뚫려 있습니다.
두 개 찾았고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여기 다리. 여기는 다리가 있는데 여기는 없죠. 그 다음에 여기 옆에, 여기는 옆에가 이렇게 색깔이 있는데 여기 색깔이 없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군데라고 했는데요. 자, 한 군데는 어디죠? 오호. 마지막 한 군데는 좀 어렵네. 아, 여러분 찾으셨습니까? 전 찾았습니다. 귀가 또 다르네요. 여기는 귀가 톱니바퀴 모양의, 근데 여러분들은 좀 자세히 안 보였을 수도 있겠는데, 여기는 톱니바퀴 모양이죠. 근데 여기는 또 그냥 동그라미 모양입니다. 보이시죠? 그래서 다섯 군데. 근데 이렇게 틀림을 또 찾을 수 있게 안에 설명서에 또 이런 재미 요소가 또 들어있네요. 자, 다른 것들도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다 만들 수 있게, 네, 이런 설명서들이 쫙쫙쫙 넘어가겠습니다. 이렇게 쫙쫙 넘어가면 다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뒷부분에는 우리 또 여러분, 우리 친구들 또 이렇게 간단하게 또 재미 요소, 공룡, 어떤 공룡이 제일 세지 뭐 이런 공룡에 대한 이야기도 있고요. 자, 저는 여기서 1단계는 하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단계는 또 어떤 제품들이 들었을지. 두구두근 두근두근. 설명서가 일단 가장 위에, 네, 엄청난 두께의 책자 레벨 2라고 적혀있는 책자가 하나가 들었습니다. 이거는 색깔이 조금 달라요. 그죠? 색깔도 좀 다르고 그림도 좀 다릅니다. 1단계는 요런 제품들을 만들 수 있다, 요런 그림들이 적혀 있고요. 자, 2단계는 요런 제품들을 만들 수 있다, 요런 그림.
하게 이렇게 프로그램을 입력할 수 있는 부분이 따로 들어있는 것 같고요. 이런 공 모양과 스위치 버튼 세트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네 가지 색깔의 종류의 이런 핀들이 들어있습니다. 거기에 고무줄도 하나가 들었네요. 그럼 바로 2단계 책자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품이 전부 다 있어야 안에 있는 설명서에 있는 그런 제품들을 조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부품이 다 들어있는지 먼저 확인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1단계와 마찬가지로 2단계에도 어떤 제품들을 이 블럭들을 이용을 해서 만들 수 있는지 목록이 나와져 있습니다. 여기에는 11가지의 제품이 적혀져 있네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접시 쌓기 게임 웨이터리, 기억력 게임 탭탭, 음악 게임 하모, CRP 실습 로봇 PR, 가위가위보 위너, 복도 게임 라차차, 씨름 게임 쉐이크 스틱, 사격 레이저건, 경기 게임 점핑 에어, 스피드 터치 해머샷, 테이블 농구 슈터. 주의사항도 써 있고요. 설명서가 자세하게 나와져 있습니다. 오, 1단계와는 다르게 2단계는 조금 더 복잡한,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은, 너무 어린 친구들은 부모님의 도움을 받아서 2단계도 조립을 할 수 있겠지만 1단계가 조금 더 나을 것 같고요. 이제 1단계는 쉽다, 재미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2단계를 선택을 하시는 게 좀 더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2단계는 아무래도 조금 만들기도 복잡하고 기능도 조금 더 다양한 것 같네요. 자, 2단계도 이제 설명서를 다 본 다음에 제가 조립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더 보여드릴 텐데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오, 자, 보면은 1단계와는 다르게 요런 동작 미션이라고 해가지고 게임 방법과 game over 요런 식으로 게임 설명이 자세하게 나와져 있습니다. 네, 여기서 한번 다른 그림 찾아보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5개의 다른 그림이 있다고 하는데요. 2단계에는 쉬울지 다른 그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 자, 여기 하나, 그 다음에 오, 어려워, 어려워. 왜 이렇게 어렵죠? 하나 찾고 못 찾는데. <laughs> 둘 찾았네요. 여기 셋. 네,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 마지막 하나. 마지막 하나만 찾으면. 저를 도와주시기 위해서 훈토이님께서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훈토이님께서 이제 저를 도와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오셔가지고 촬영을 도와주시고 계신데, 여기서 세 가지를 골라서 만들어서 훈토이님과 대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과 같이 게임을 할 수 있는 제품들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제품을 만약에 구매를 하시면 명절 때 같은 때 이런 거 하나 만들어가지고 가족들과 같이 하면은 굉장히 재밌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 외계인 사격 레이저 건이라는 제품을 만들었습니다. 여기 훈토이님께서 시범을 먼저 보여주시고 계신데, 여기 보시면 외계인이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면 여기 과녁을 이용을 해서 중심에 왔을 때 맞추면 되는 그런 게임이 되겠습니다. 훈토이님께서 먼저 시범을 한번 보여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스타트. 오씨.
네, 이렇게 하면 틀린 거. 오.
자, 연습 경기 보시면 이제 다 맞추면 여기에 몇 개를 맞췄는지 8개 맞췄다고 나오죠.
8개나 맞췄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훈토이님과 이제 한 번씩 경기를 해서 세 가지 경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제품으로 경기를 해서 두 번을 먼저 이긴 사람이 이기는 게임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긴 사람이 피자를 얻어먹으면 되죠.
네, 피자를 사야 되나요?
피자 진 사람이 사는 걸로.
아, 네, 알겠습니다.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좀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각도를 이렇게 29개! 자, 리셋 버튼을 눌러주고 옆에 스타트 버튼이.
너무하네 이거. 이거가.
네. 자,
우리 같이 훈토이님을 응원해보도록 합시다. 2개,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
뭐야?
여덟, 아홉, 안 돼! 아, 하나, 셋.
뭐 이거 쉬운데?
야, 니 때문이야 이거.
15개! 접시 쌓기 게임 웨이터리 게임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일단 설명을 해드리면은 여기에다가 접시를 쌓습니다. 버튼을 누르면 몇 개의 접시를 쌓아야 되는지 랜덤으로 숫자가 표시됩니다. 그럼 숫자가 표시된 만큼 위에다가 블럭을 쌓고요. 이제 이게 무너집니다. 네, 엎어지면 그 사람이 지는 그런 게임이 되겠습니다. 자고 있으면 어떡해요 지금 촬영해야 되는데. 아, 너무하네. 토이님께서 지금 자다가 오셨는데, 이 형 진짜 너무하네. 그죠? 여러분들 댓글로 욕 한 번만 해주세요. 자, 그러면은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게임 방법은 안 알려주고 그냥 시작하는 거야?
공부하고 오세요. 네. 자,
하면 되겠지. 두 개, 두 개, 세 개.
시간이 있네. 떨어지면 안 되죠.
떨어지면 네가 진 거가.
어우, 깜짝이야.
네가 진 거네. 그럼 떨어졌으니까.
아, 그러네.
이거는 세 번 하게 하자. 세 번 해서 두 번 이기기. 졌으니까 네가 먼저 이제.
졌으니까 이제 제가 먼저.
와, 이거!
와, 이겼다.
여기서 다음 제품을 또 골라가지고 만들어가지고 오겠습니다. 짜잔! 어우, 이번에는 자다가 일어나셨네요. 고민을 좀 하다가 여기 나와져 있는 팔씨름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팔씨름 게임 쉐이크 스틱 뭐 이렇게 돼 있네요. 요 스틱을 이렇게 누르면, 요 스틱을 이렇게 누르면 버튼이 요 앞에서 눌려가지고 요 팔이 이제 왔다 갔다 해서 여기를 누르게 만드는 그런 게임이 되겠습니다. 자, 연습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이렇게 하면, 자, 여기 이제 이기면 불이 들어오는, 제가 레드였죠. 레드가 이겼다고 이렇게 불이 들어오네요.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아,
아, 이겼다.
1대 0입니다. 1대 0. 자, 그러면은 두 번째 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겼다.
아무튼 제가 졌기 때문에 피자를 사오도록 하겠습니다.